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슨 1의 Conversation 4 네 번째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페이지 56페이지, 57페이지고요. 우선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Hello?
Hello, Minsu. Can you talk on the phone now?
Yes, Mom. School just finished. What's up?
I'm going to come home late today. Can you do me a favor?
Sure. What is it?
Can you pick up my clothes from the dry cleaner?
When does it close? I'm going to be studying at school until 9.
It closes at 10.
Oh, then I'll drop by on my way home. Is it the one next to Jenny's bakery?
Yes. Thanks, Minsu. I need that suit for a meeting tomorrow.
No problem. Don't worry, Mom. See you at home.
네, 이 대화는 전화로 하는 대화인데요. 전화상에서 엄마하고 아들이 대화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아들은 학교에 있고 엄마는 이제 그 직장에서 아들에게 전화를 해서 세탁소에 들러서 그 엄마 옷을 찾아올 수 있냐. 왜냐하면 내일 회의가 있는데 그 옷을 입어야 되는데 늦게 집에 갈 것 같아서 네가 좀 가져다 줄 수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아들은 9시까지 학교에서 공부를 하다 갈 생각인데 세탁소가 10시에 닫으니까 집에 가는 길에 그 엄마 옷을 가지고 가겠다라는 그런 대화를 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한 문장씩 살펴보겠습니다. Phone rings. 전화벨이 울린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제 phone이라고 하는 게 있고 전화. 그러니까 원래 phone은 소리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제 전화기가 소리를 이제 멀리까지 보낸 장치였기 때문에 거기서 telephone이 나왔고 그런 의미로 이제 phone이 이제 전화기란 소리가 전화기란 그런 단어가 된 건데 ring은 이제 벨이 울리다라는 뜻이죠. S가 이렇게 된 거는 이제 그 3인칭 단수 현재 3인칭 단수의 주어가 있는 경우 동사에 s를 붙이는 그런 규칙 때문에 그렇습니다. Hello, 여보세요. 그러니까 전화를 이제 받을 때 우리는 보통 여보세요라고 하죠. 근데 그 영어에서는 hello라고 하죠. 이제 남자아이가 그렇게 전화를 받으니까 어떻게 됐냐면 Hello, Minsu. Can you talk on the phone now? 여기 이제 민수가 사람 이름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대문자로 썼고, 아, 여보세요? 민수야. Can you talk on the phone now? On the phone. 전화상으로 이런 뜻이에요. 전화상으로 지금, now. 지금 전화상으로 talk. 말할 수 있니? 이런 말이에요. 전화 통화 가능해? 이런 말인데 L이 지금 발음이 안 나요. 그래서 talk이라고 하는데 보통 왜 우리 카카오톡이라고 하는 그 말도 여기 톡이 여기 이 단어입니다. 카카오톡 할 때 톡이. 민수야, 지금 전화 통화할 수 있니? 했더니 Yes, mom. 네, 엄마. School just finished. 학교가 방금 막 finished. 끝났습니다. 규칙형 동사라서 ed만 붙인 거예요. Finished. 끝나다. What's up? 무슨 일이세요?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용건이 뭐냐 이런 말을 쓸 때 What's up 이렇게 했습니다. I'm going to come home late today. 이 I am은 I'm을 줄임말이죠. I am. I'm going to come home. 이제 비동사 플러스 be going to는 뭐뭐 할 것이다 이런 말인데 가까운 미래를 보통 나타낼 때 쓰는 그런 표현이에요. Come home. 집에 갈 거야. Late today. 오늘 늦게 집에 가게 될 거야. Can you do me a favor? Favor는 원래 호의라는 뜻이에요. 좋은 뜻 이런 뜻인데 부탁 이런 뜻이죠. 나에게 부탁을 해줄 수 있니? 그러니까 호의를 베풀어 줄 수 있니? 이런 말이에요. 부탁 좀 들어줄래? 이런 말인데 호의를 베풀어 줄 수 있니? 그랬더니 sure, 물론이죠. What is it? 뭔데요? Can you pick up my clothes from the dry cleaner? 세탁소예요. 그래서 세탁소로부터, 세탁소로, from은 뭐뭐로부터니까 세탁소로부터 clothes, 옷입니다. 옷을 pick up, 가져다 줄 수 있니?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pick up은 물건을 이제 가서 가져오거나 사람을 차로 이제 데리러 가거나 그렇게 쓸 때 쓰는 말입니다. 뭐 물건을 집어 올리거나 뭐 가져오거나 이런 것들. 그래서 드라이 클리닝점에서 세탁소에서 내 옷 좀 받아와 줄래? 받아와 줄 수 있니? 했더니 이런 필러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대화와 대화 사이에 빈 공간을 채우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Well, you know 이런 말들이에요. When does it close? 이거는 이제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들 때 쓰는 그런 두 동사, 조동사인데, 그러니까 일반 동사가 여기 close죠. 닫다 이런 말인데, 여기 dry cleaner가 이게 세탁소예요. 세탁소가 언제 닫나요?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조동사라서 뜻은 없습니다. 의문문을 만들 때 들어가는 형식적인 그런 조동사예요. I'm going to be studying. Be studying은 지금 진행형 시제인데 미래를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진행형 시제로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I'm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죠. 그래서 공부를 할 거예요. At school 학교에서 until 9 9시까지. Until이 뭐뭐까지 이런 뜻입니다. At school을 그러니까 장소에 붙이는 전치사가 at이 있는데 보통 장소에 붙일 때는 in은 좀 넓은 장소, at은 좀 그 한눈에 보이거나 그게 좀 상대적으로 좁은 장소에 at을 써요. 그래서 in Seoul, in 안산, in Korea 이렇게 쓰지만 at home, at cafeteria, at the store 이런 식으로 좀 그 한눈에 보이는 장소 이런 데는 at을 씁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공부할 거예요. 9시까지. 그러니까 세탁소가 다들 언제 닫는지를 물어야 자기가 가져갈 수 있는지 어떤지 알 수 있겠죠. It closes at 10. 여기 s를 붙인 거는 it이라는 것이 3인칭이고 단수라서 하나라는 말이죠. 단수는. 그렇기 때문에 현재형 동사에다 s를 붙인 겁니다. At 10. 10시에 닫아. 시간을 나타내는 말에도 이제 그 세 가지가 있는데 가장 넓은 건 in이고 그 다음에 on, at이 있어요. At은 보통 구체적인 시간, 구체적인 시각이라고 얘기하죠. 시각을 나타낼 때 쓰는 거고 on은 하루를 나타내는 말에 씁니다. 그래서 on Monday, on Sunday 이런 식으로 아니면 오늘 뭐 날짜를 얘기할 때 on June 20th 이렇게 할 때 그러니까 구체적인 하루의 날짜, in은 하루 이상. 그래서 in June이라든가 in June, in 2019 이렇게 그러니까 하루를 넘는 그 날짜에 쓰는 그런 말이 in입니다. 이건 구체적인 시간을 나타내니까 at 10. Oh, then I will drop by on my way home. Is it the one next to Jenny's bakery? 아, then 그렇다면 I will을 줄인 말이에요. I will I will drop by on my way home. 뭐뭐 하는 들르다 이런 뜻이죠. 들르다. 가는 길에 들르다 이런 말인데 on my way home. 집에 가는 길에 들를게요. Is it the one next to Jenny's bakery? One은 그 구체적인 것이 아닌 그런 것들을 나타낼 때 보통 그것 하나 이런 의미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여긴 세탁소 하나 이런 의미인데 그 세탁소가 제니네 빵집 next to 옆에 있는 그것 하나인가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제니의 빵집 옆에 있는 그 세탁소 말하는 거죠? 이런 말이에요. Is it the one? Yes, thanks, Minsu. I need that suit for a meeting tomorrow. 응, 맞아. 고마워, 민수야. I need. Need는 필요하다 이런 뜻이죠. That. 그 suit. 그러니까 보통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가까이에 있지 않은 그런 것들을 쓸 때 이게 저 이런 뜻으로 쓰이는 말이기는 한데 이제 좀 그 상대적으로 가까이 있지 않은 것들을 나타내는 그런 대상을 지칭할 때 that을 씁니다. That suit. Suit은 보통 이제 그 뭐지, 이렇게 정장을 의미해요. Suit for a meeting. 이 meeting은 회의죠, 회의. 내일 있을 회의를 위해 그 정장이 필요해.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No problem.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Don't worry, mom. 걱정 마세요, 엄마. See you at home. 집에서 뵐게요. 여기다 at home도 그러니까 좁은 장소이기 때문에 at을 씁니다. No problem. 보통 thank you에 you're welcome을 쓰기도 하지만 no problem, sure 이런 말들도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아무 문제 없어요 이런 말이죠. 그래서 don't worry, mom. 아, 걱정 마세요. See you at home. 집에서 뵐게요. 자, 여기 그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한 번씩 보겠습니다. Talk on the phone. 통화하다. Just finished. 막 끝났다. What's up? 무슨 일입니까? 용건이 뭐예요? I'm going to. 동사 할 것이다. V 할 것이다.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V는 verb를 나타내는 단어의 약자죠. Come home. 집에 오다. Late. 늦은. Do me a favor. 부탁을 들어주다.
들어주다. 부탁을 들어주다. Sure, 물론이죠. 확실한, 확실한 이런 뜻으로 I'm sure 이런 뜻으로 쓸 때도 있습니다. What is it? 무엇인데요? Pick up, 가져오다, 받아오다 이런 뜻입니다. My clothes, 내 옷. From the dry cleaner, 세탁소에서. Close, 닫다. 닫다. 이게 좀 약간 글자 간격이 너무 이렇게 좁아서 글자가 이상하게 보이지만 close입니다. Studying at school, 학교에서 공부 중인, 공부하는 이런 뜻이고 공부하기 이렇게 쓰셔도 되고 until 9, 9시까지. At 10, 10시에. Then, 그렇다면, 그때 이런 뜻이에요. Drop by, 들르다. 그러니까 지나는 길에 들르다 이런 말이에요. On my way home, 집에 가는 길에. 집에 가는 길에. 집에 가는 길에. Next to 명사. N이 noun이라는 단어인데 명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n 옆에 있는 이런 말이에요. 앞 대화에서 민수가 집에 가는 길에 들를 곳은 세탁소죠. 앞 대화에서 엄마가 민수에게 부탁한 일은 세탁소에서 옷을 찾아와 달라. 찾아와 달라는 거죠. 우리가 몸에 착용하는 의류와 장식 것 중에 외래어, borrowing words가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하고 그림으로 그려봅시다. 뭐 이런 거 있죠. Skirt, necktie, tie, 그 다음에 뭐 핀, 뭐 헤어핀 이런 것들, 아니면 선글라스. 선글라스는 이제 양쪽이라서 이제 sunglasses라고 이렇게 복수 형태로 씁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자, 이 대화에 대해서 한번 발음을 잘 모르시겠으면 이 QR코드 인식하셔서 한번 발음을 한 번씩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